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예로 살인, 또 간음, 이혼, 헛된 맹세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에는 눈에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 하는 동해복수법, 그것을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이것은요, 개인적인 복수를 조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하고 공동체적으로 사법적으로 적용하는 법이었어요. 동해복수법. 그러니까 내가 어떤 해를 받았다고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똑같이 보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공동체에게 있고 또 사법적으로 해결되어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구 절 말씀에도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여기 대적할 때는 법적 대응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직접 보복하고 복수할 수 없고, 또 오늘 삼십구 절에는 악한 자에게 내가 어떤 피해를 받았을 때에 내가 개인적으로 바로 대응하지 또 말고, 또 법적으로 오늘 동해보복법, 복수법 거기에 나오는 것처럼 법적으로 대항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삼십구 절 후반에는 이렇게 말씀하지요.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라. 또 사십 절에는 고발해서 속옷을 갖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또 가지게 해라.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하기 또 실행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 오른뺨을 누가 때렸다면 그것은 사실 손등으로 때린 것입니다. 그것은 모욕적인 것이지요. 그래서 내가 모욕을 받았는데 왼뺨을 또 돌려대라는 것은 이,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새 언약을 따라서, 새 언약은 옛날부터 있는 언약인데 예수님이 그것을 제대로 자세하게 아주 작은 것까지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사람들이나 내가 생각하는 기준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준 기준까지, 작은 것까지 생각하고 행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그래서 아까 동해복수법 얘기를 좀 잠깐 해보면 인간의 마음은 참으로 완악합니다. 그래서 악하기 때문에 공동체를 위해서 또 그런 피해를 받은 사람을 위해서 악을 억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혼 규정도 만들었던 것이고, 또 동해복수법 혹은 동해보상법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법을 만들어서 규정을 지켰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 정도에서 끝나면 아무 문제가 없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주신 말씀, 이 산상수훈에서 하시는 말씀을 그 종말론적으로 마지막 말세가 다가올 때 하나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냥 그 동해보복법이나 이혼 규정 이런 것 규정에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모습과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예언을 했는데 말세가 되면 하나님 백성들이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진정 마음에서 우러러나는 것으로 하나님께 말씀에 복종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이 구약 시대에 예언한 선지자들의 예언이 하나님 백성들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이 그냥 법이나 규정이나 어떤 기준 정도에 맞춰서 사는 것이 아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살인에 대해서 또 간음에 대해서 헛맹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가 규정이나 드러나지 규정을 따르지 않거나 드러나지 않아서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또 말씀이 우리에게 조명하실 때에 성령님이 우리를 깨우쳐 주실 때에 예수님의 모습과 삶을 우리가 함께 바라다 볼 때에 우리가 자꾸 간과하는 죄와 잘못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새 언약 새 시대에 마지막 예수님 오실 때를 기다리는 하나님 백성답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작은 것까지도 어떤 사람들이나 어떤 규정들에 맞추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을 계속 부지런히 닮아가고 실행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또 사십 절에 나오는 것이 그겁니다. 나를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속옷까지, 속옷은 내 것이에요, 사실은요. 그런데 속옷까지도 주라, 이런 말씀은 겉옷까지도 주라 이렇게 말씀했죠. 이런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요, 내 자신의 권리를 관철하는 것보다 그 불쌍한 사람, 불행한 사람, 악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떤 길 안내자가 오리를 가게 되어 있는데 억지로 약속을 어겨서 십리를 가자고 그러면 가라는 거죠. 응? 억지로 약속을 위반해도. 혹은 그 뭐라 그래요? 그 노역, 노역을 하게 될 때도 이런 적용이 되는데, 강제징용을 하게 될 때 또 그것에서 그냥 약속대로 안 했다고 돌아서지 말고 우리가 십리를 가고 또 더 해주면 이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이 나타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십이 절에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내게 구하고자 하는 자에게 주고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게 무한정 꾸어주고 무한정 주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무엇이냐면 이웃을 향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그 열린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닫지 말고 베풀어라라는 말씀이죠. 어제 말씀에 이 오른손이 오른눈이 범죄하면 그것을 빼버리고 잘라버리라는 그 표현은 우리가 실제로 그대로 행할 수 없는 것들이지요. 그러나 그만큼 민감하라는 말씀이에요. 사십이 절 말씀, 오늘 본문 가운데 문자적으로 우리가 그대로 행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또 그러지 못하는 그 내용들이 있어요. 결국은 이 말씀이 어디로 귀결되느냐? 사랑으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고 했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말한다. 원수를 사랑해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는 말씀으로 일단락을 지으세요. 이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는 것이 바로 이웃에, 다른 사람들에게, 원수들에게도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미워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라. 이것을 우리가 이 사랑을, 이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그 주님의 사랑을 하나님과 이웃에게 표현하는 그 새 시대, 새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 모든 사람들이 해를 받습니다. 또 비를 받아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해와 비를 받는다고 다 똑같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예수님의 사랑과 그 실천을 행하는 열심을 내고 예수님을 닮으라는 것이지요. 즉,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위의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과 기준 정도가 아닌 그것을 뛰어넘어서 구별되게 살고 사랑해야 한다. 그것이 거룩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하는 말씀은 그렇습니다. 너희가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는 건 세리도 한다. 내 형제들에게만 음, 사랑하는 것, 인사하는 것, 그거는 이방인들도 한다. 그러니까 너희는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고 경험한 자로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희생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 즉 세상 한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냄새와 향기를 나타내므로 저들에게 감동과 도전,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향해서 저들의 마음과 눈길이 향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대사들, 하나님의 통로와 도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즉 오늘 사십팔 절에 말씀한 것은 하나님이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세요. 근데 우리는 사랑 안에서 특별히 계속 자라가야 해요. 그 사랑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사랑과 또 예수님의 희생을 본받아서 우리의 기준이 어떤 사람들이나 규정이나 법 정도가 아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실천함으로, 실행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참 부족하고 행하지 못한 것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와 통로가 되기를 원하지만 세상의 기준이나 규정보다도 못한 삶을 살았던 순간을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어떤 규정이나 원칙보다도 우리 예수님의 사랑, 그 무조건적인 우리를 위하여 베푸신 사랑, 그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우리 세상에 사는 다른 사람들, 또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주님의 모습처럼, 주님의 삶처럼 변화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주의 은혜로, 성령으로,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